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발뉴스의 안방마님 새끼녀 곽현아입니다. 얼마 전 굉장히 놀랄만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바로 국정원, 국방부 등 이 국가기관의 불법 대선 개입 사건과 관련한 억대 손해배상 소송에 관련된 뉴스였는데요. 네, 박근혜 대통령을 비롯해 국민의 세금으로 불법 행위를 저지른 이들의 이 책임을 묻겠다면서 이 소장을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또 많은 분들께서 분명 이 소송에 관심을 가지실 것 같아서 그래서 저희가 오늘 한번 모셔봤습니다. 국정원 소송인단 소송 대리인이시죠? 바로 한웅 변호사님 모시고 이 엄청난 소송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얘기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진짜 어마어마한 소송인데요. 네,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이 내막은 어떻게 지금 된 건지 취지, 뭐 진행 과정 굉장히 지금 내용이 많거든요. 저희가 지금 사실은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예.
네, <laughs> 간결하게 대답을 해주시는데요. 자, 첫 번째 사실은 네, 지난 대선 헌정사상 최악의 부정선거였다? 네, 헌정사상 최악의 부정선거였다고요?
예. 우리 역사상 뭐 3.15 부정선거가 이제 전형적인 부정선거였을 텐데, 그때는 뭐, 이를테면 직접 가서 이제 그 유권자들이 표를 찍는 것이고, 그 찍을 때 막걸리를 사준다거나 고무신을 사준다거나 뭐 이런 형태, 어떻게 보면 아주 좀 원시적이라 그럴까?
네, 그러지요.
뭐 그런 정도였지만, 이거는 국정원이 총기획을 하고, 그다음에 다른 모든 국가기관이 총동원이 돼서 뭐 국민의 뜻, 유권자의 뜻을, 유권자의 의사를 왜곡시킨 것이라서 3.15 부정선거하고 비교해도 비교할 수조차 없을 정도로 아주 심각한 총체적인 부정선거였다.
네, 네, 네,
예, 뭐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무리 편을 들어주고 싶어도. 그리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소장을 접수를 할 때 첨부했던 윤석열 팀장의 수사 보고서하고, 그다음에 원세훈, 김용판에 대한 공소장 내용을 국민들이 잘 몰라서 그렇지 그걸 한번 읽어보기만 해도, 아, 도대체 이게 나라인가, 민주주의 국가인가 이전에 과연 이 국민의 세금을 갖고 공무원들이 이렇게 원래 정해진 업무를 하지 않고 한 개인의 당선을 위해서 전체가 동원돼서 조직적으로 나설 수 있는가 하는 생각이 딱 들 수밖에 없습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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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건 묵과할 수 없는 부정행위고 사실은 뭐 나라와 국가의 근간을 흔든 만행이다.
네.
아주 심하게 이야기해서.
정말 그 변호사님 저도요. 저도 처음에는 이 정도로 개입이 됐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아마 그렇게 느끼셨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예.
정말 까도 까도 계속 이렇게 사건이 지금 이제 나타나고 있잖아요. 진상이요.
지금은 이제 다 이렇게 밝혀진 거의 뭐 그랬다고 보여지는 것이고요.
네네.
아직도 물론 이제 양의 문제만 남아 있는 거죠. 질적인 걸로는 이미 이제 부정선거다, 그리고 잘못된 것이다, 이런 것이 밝혀진 것이고, 이제 양, 처음에는 뭐 열 몇 건, 17건, 그랬다가 200 몇 건, 그랬다가 몇만 건, 지금은 이제 수천만 건이 돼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나 그거는 양의 문제가 아니라 단 한 건이더라도 국정원법에 정한 국정원 직원들이 해야 될 일, 이건 헌법을 또는 국정원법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이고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행위를 아무런 불법의식 없이 내가 어느 정도 심각하냐면 이것이 국정원 직원으로 이것이 실제로 할 수 있는 일이다.
네.
그런 불법의식이 전혀 없이 나한테 정해진 일이다.
네네.
원래 맡겨진 임무라고 생각을 하고 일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굉장히 그분들의 윤리의식도 굉장히 좀 심각하게 훼손되어 있다.
제가 볼 때는 아주 심각하다.
그렇죠? 네. 근데 또 굉장히 또 궁금한 게요. 아직까지도 몇몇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댓글 가지고 왜 그렇게 선거에 큰 영향을 미친 것이냐. 아직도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렇게 이야기한다라면 왜 SNS 상에 유언비어는 그렇죠, 단속을 해야 된다 이런 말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선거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 왜 대통령까지 나서서 SNS 상의 유언비어를 단속하라.
네.
사실은 표현의 자유까지 이렇게 침해하면서까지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 이 사건의 본질은 설사 댓글로 그 대선의 영향이 또는 뭐 선거의 영향이 전혀 없다고 할지라도 그 자체가 위헌이고 위법이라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도 댓글로 얼마나 큰 영향이 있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은 본질에서 벗어난 생각이랍니다.
네.
단 한 건이고 아무런 영향이 없더라도 그건 부정선거라는 겁니다.
아니, 비유를 하자면 그럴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상해를 딱 어떤 사람이 나를 해하려고 이렇게 강도를 했는데, 근데 나는 다치지 않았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외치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도 강도는 강도죠.
그렇죠, 그렇죠.
폭행은 폭행이고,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구를 때렸다. 어떤 사람이 맞았다. 근데 안 아팠다. 그러면 폭행이 아닌 겁니까? 때린 자체로 폭행인 거죠. 예.
그렇죠. 그럼 또 저는 궁금한 것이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 그 한국 내 여론이나 이런 방송에서는 전혀 좀 잘 심각성이 언급되지 않고 있는데 오히려 더 외국에서는 외신에서는 더 관심이 더 많이 가지는 뉴스더라고요.
예, 뭐 제가 알기로도 뭐 미국 뭐 그 뉴욕 타임스도 마찬가지고 프랑스 쪽의 언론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SNS 상에서 많이 이제 외국에 있는 우리 교포들이 이거는 부정선거고 요거는 이제 알려야 된다.
네네. 네.
외국에도. 그게 이제 국익의 침해가 아니라 정의라는 측면, 민주주의의 실현의 측면에서 이거는 국내 언론에서 잘 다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외국에라도 알려서 잘못된 길을 가는 국가를 바로잡고 뭐 정의하고 민주주의를 실현하겠다.
네. 네.
이거는 유권자의 뜻을 완전히 정면으로 왜곡시킨 것이라서 이걸 바로잡자라는 그런 의도에서 사실 이제 뭐 이 유권자 단체, 소위 말하는 뭐 우리 같으면 뭐 유권자 민주연대라든가 또 뭐 정의와 상식을 추구하는 그 모임이라든가 그다음에 유권자 권리를 소중하게 여기는 그 모임, 뭐 사람들의 모임, 그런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번역도 하고 그래서 뭐 외국의 유수한 언론에 그런 것들을 이렇게 제보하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나라 언론하고는 달리 그렇게 제보된 것을 기초로 해서 정식으로 기사로 다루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이 인터넷상에서 인터넷 기사로 이렇게 다루어지기도 하고 해서 우리 언론하고는 달리 좀 활발하게 보도를 하고 있고 굉장히 좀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분위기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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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민단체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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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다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쵸. 네. 그래서 저희 고발 뉴스가 계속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예, 예.
자, 그런데요. 그렇다면 이 법조인으로서 자, 이 사건 어떻게 풀어야 한다고 보십니까? 저희.
저 뭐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관여가 됐든 관여되지 않았든 간에 부정선거가 명백하다라고 하면 저는 마땅히 딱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려서 사퇴해야 한다. 왜?
아,
부정한 건 책임을 져야 되는 거. 그게 공인으로서 자세다. 평소에 박근혜 대통령이 또 당선자 신분일 때 또는 후보 시절에도 박근혜 대통령이 내세웠던 게 원칙과 신뢰 아니었습니까?
네, 그렇죠.
가장 큰 원칙과 신뢰는 부정선거로 인한 당선에서의 사퇴인 것이죠. 예, 원칙과 신뢰를 강조한다라고 하면 그것이 바로 올바른 길일 것이다.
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어제 기자회견에서도 이야기를 했다시피 아무런 내용도 없고 알맹이도 없고 그거에 대해서 가장 궁금한 게 바로 그 부분일 텐데, 예, 그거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도 없었던 것이 이제 상당히 실망스럽고요.
네. 그렇죠.
이건 이렇게 비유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찌됐건 간에 어떤 사람이 절도를 했을 때 그 훔친 물건은 내가 어떤 사람이 관계를 안 했더라도 장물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원래 권리자한테, 원래 소유자한테 돌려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국정원이 총체적으로 개입을 해서 이 사건 부정선거를 한 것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절도하고 비교했을 때 그 범죄 행위로 인한 장물에 이렇게 비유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네. 네.
그렇다라고 하면 그건 당연히 원래 권리자인, 그걸로 이제 왜곡된 결과가 도출이 돼 있기 때문에 원래 권리자인 국민에게 대통령직이 돌려져야 되고 다시 선거를 해야 된다.
그렇죠, 변호사님. 저희 또 대선 이 직선제 이거 저희가 정말 힘겹게 얻어낸 거잖아요. 지켜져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사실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사실은 국가기관 대선 개입은 명백한 유권자 기만이다. 네, 대선 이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입이 안 풉니다. <laughs> 네. 너무 많은 지금 불법 대선 개입 과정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유권자의 기만이다. 아, 이건 제가 생각해도 충분한 사실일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정원이 개입하지 않은 데가 없단 말입니다.
네.
가서 뭐 교육을 빙자해서 그 예를 들어서 SNS를 조정을 했고, 그 다음에 다른 뭐 통일부 가서도 한 개인의 당선을 위해서 국가기관이 움직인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걸로 영향이 있고 없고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그대로 그 자체로 잘못이기 때문에 문제라는 거.
네. 네.
물론 그 영향이 없을 수도 없고요.
네.
당연히 영향이 있고 그걸로 인해서 저는 국민의 뜻도 많이 왜곡됐다라고 이제 그렇게 보이는 것이거든요. 개표 부정은 다음 다음 문제고 차원이 다른 문제일 수가 있다라고 보는 것이고, 이거 국정원 개입 자체로 국가기관이 해서는 안 될 일을 한 것이라는 거죠.
네.
그러면은 뭐 기만을 넘어서 영향이 있든 없든 책임을 져야 되고 시정돼야지 대한민국이라는 민주공화국으로서 대한민국이 반석 위에 설 수 있는 것이지, 이런 가장 기본적인 유권자의 뜻이 왜곡된 상태에서 어떻게 우리나라가 민주주의 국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 변호사님, 계속 말씀하신 걸 듣다 보니까 아, 소송을 어떤 취지로 하시게 된 건지 이제 이해가 좀 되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소송을 걸게 된 취지는 이제 충분히 저희가 이제 이해가 됐고요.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 과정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예.
네.
지금은 이제 지금 단계는 12월 19일 날 소장을 접수를 했고요.
네.
610명 이제 그때 기자회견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육시방쟁을 이렇게 상징적으로 담아서 610명 해서 100만 원씩 6억 1천만 원이 이제 됐던 것인데, 액수는 사실은 그렇게 크게 의미를 부여한 것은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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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실적으로는 이제 이 정도가 적절하고, 그 다음에 그게 아니 적절하다는 것보다는 이 액수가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
네.
소송을 할 때 또 청구 취지를 확장을 하면 1,000만 원이 될 수도 있고 1억이 될 수도, 개인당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12월 19일 날 소장을 접수해 놓은 상태고, 지금 단계는 이제 그 온세훈, 김용판 그 7명의 그 피고들의 답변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아마 한 달 정도 후면 그 이제 답변서를 받아볼 수 있을 것이고요.
네. 네. 네, 네.
그럼 그 답변서가 오면 이제 저희들은 또 증거로 제출할 수 있는 것들을, 예를 들어서 뭐 아주 뭐 쉽게 설명드릴 수 있는 걸로 온세훈 국정원장으로서 온세훈이 이명박 전 대통령하고 이렇게 주례 정기 보고를 하지 않아서 조찬 모임도 하고, 그러면 그 회의했던 그 기록도 이렇게 받아서 보려고 하고요.
네. 네, 네. 아, 예.
예. 그러나 그게 이제 법원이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보통의 민사소송 절차에 있어서는 국가 기밀을 침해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면 당연히 이제 받아줘야 되는 것이고요.
네.
그게 이제 증거 방법 중에 하나고, 또 하나는 이제 원세훈 김용판에 대한 공판, 형사 공판 기록을 이제 이 사건 민사소송에서 받아봐서 그걸 이제 증거 자료로 제출을 한다라고 하면 제 예상으로는 아마 100만 원이 아니라 훨씬 더한 액수를 손해배상으로 인용해 줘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소송 단계는 지금은 이제 소장 접수해 놓고 답변서를 기다리고 있는 단계고.
네. 아, 굉장히 지금 과정 저희가 관심이 가는데요.
네. 네.
자, 그러면요. 저희가 세 번째 사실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사실은 대선 개입 손해배상 소송의 목적은 네모다? 저희가 또 이런 또 사실은 타이틀은 <laughs> 처음인데, 예, 변호사님께서 이 네모를 채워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무슨 내용일까요? 대선 개입 손해배상 소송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어찌됐건 간에 어떤 사람이 범죄 행위를 하면 형사적으로도 형벌로 이제 국가에 대해서는 그렇게 책임을 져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범죄 행위로 인해서 정신적인 충격을 줬다든가 물질적인 피해를 줬으면 민사적으로도 손해배상을 해줘야 되는 그런 책임이 이제 있는 것인데, 사실은 이 사건 국정원 불법선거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는 돈도 돈이지만, 아니 돈도 당연히 받아내야죠.
네. 네. 네네. 네.
우리가 손해본 것은 틀림없게
그죠. 그냥 사과 한마디로 끝날 일은 아니죠.
끝날 문제는 아니다, 이렇게 이제 명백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러나 더 본질적인 것은 정의 구현과 민주주의의 실현이다.
네.
우리 그 유권자의 뜻을 이렇게 애곡하는 거를 이번에 그냥 묵과하고 방치하고 넘어가게 되면 앞으로 뭐 심하게는 몇백 년, 뭐 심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만은 몇십 년간 이 땅의 민주주의는 실현 불가능하다.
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라도 바로 잡아야 되겠다.
네.
이거에 더 큰 본질적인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보다는 정의와 민주주의 실현의 목적이 있는 것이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이 시효 같은 것도 굉장히 좀 민감한 부분이잖아요.
예.
시효는 문제가 없어요.
원래 이제 불법행위에 대한 그 이제 민사법상 불법행위에 대한 시효는 불법행위 있는 날로부터 10년, 불법행위자를 안 날로부터 3년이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이 사건 시효에 대한 분석을 하자고 하면 윤석열 팀장이 수사 결과 보고를 제출한 날이 아마 2013년 6월 10일경으로 알고 있거든요. 6월 한 20일경 이렇게 이제 알고 있는데, 그때로부터 3년, 그렇다라고 하면 2016년 6월까지는 시효가 뭐 유효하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 만약에 그때까지도 국민들이 손해배상 청구를 하기를 원하는 국민들이 있으면 그 시효가 다하는 날까지는, 그러니까 시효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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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효가 유효하다. 네. 네.
뭐 2019년 아니 2012년 12월 19일을 기점으로 한다라고 하면 2015년 12월 19일이 될 수가 있고, 또 그걸 10년으로 하자고 하면 2022년 12월 19일까지도 볼 수가 있고, 그러나 가장 안전하게 보자라고 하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윤석열 팀장이 그렇게 발표해서 그날로부터 밝혀진 날로부터 3년 해서 2016년 한 6월경까지 본다라고 하면 시효는 안전하게 그때까지 본다라고 하면 그때까지는 소장을 충분히 제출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확실히 또 네. 되겠다. 안심이 되네요. 이 확실히 또 이 전문가시라 굉장히 <laughs> 날짜를 구체적으로 잘 조목조목 말씀을 해주셨고요.
예, 예.
자, 그러면요. 판례가 있나요? 이런 경우가?
판례는 그러니까 부정선거로 인해서 위자료를 지급해라 이런 이제 명시적인 판례는 없죠.
네.
그러나 국가 공무원이 국민에게 어떤 손해를 끼쳤죠.
네. 네.
정신적인 손해든 물질적인 손해든 손해를 끼쳤을 때는 배상을 해줘야 된다라는 판례는 무수하게 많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이제 직접 선거로 인해서 부정선거로 인해서 유권자한테 손해를 끼쳤을 때 뭐 얼마를 배상해 줘라 이런 직접적인 판례는 없다는 것이죠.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런데 또 궁금한 점이요. 이 소송 그 명단에 박 대통령이 명단에서 빠졌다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빠진 이유가 있습니까?
그 민사소송법상 그 입증 방법, 그러니까 입증의 편의, 이걸 이제 그것 때문에 빠진 건데 지금까지 밝혀진 팩트에 기초해서 판단을 하면 직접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이 관계가 돼 있다.
네. 개입을 했다. 네.
이런 사실은 아직 밝혀져 있지는 않거든요.
그쵸? 네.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런 입증의 곤란함 때문에 빠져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민사소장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빠져 있다는 거하고 이번 부정선거로 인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책임이 있다라는 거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네. 네.
이거는 민사소송법상 입증의 곤란함 때문에 빼진 거지, 뭐 이번 부정선거, 국정원 부정불법선거로 인한 책임이 없어서 빠진 것은 아니라는 거다.
네. 그것은 아니다. 많은 국민들이 이 점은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근데요, 또 이 승소했을 때 그 승소 금액을 고발뉴스나 뉴스타파 등 이 또 저희 열심히 뛰는 이들에게 기부를 하겠다라는 말씀하셨는데 정말입니까?
예, 예.
사실입니까?
비용, 이 소송에 든 비용을 전부 제외하고 이제 승소 금액에서 이제 100만 원씩 청구를 했는데 사실은 소송 진행에 따라서는 뭐 200만 원으로 추가할 수도 있고 300만 원으로 추가할 수도 있고 그런데 이 이 승소 금액에서 소송 비용을 빼고, 그러니까 성공보수를 이제 그 중에서 50%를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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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아우, 또 디테일하게 또 말씀을 해주십니다.
50%를 이렇게 이제 고발뉴스나 뉴스타파라든가 우리나라 이제 언론 진정한 언론을 위해서 애쓰고 있는 그 대한 언론들, 그런 대한 언론들에 이렇게 이제 기부를 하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렇게 신청한 분들 중에서 제가 이제 뭐 고발뉴스 인터뷰여서 그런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뉴스타파보다는 고발뉴스 쪽에 기부하겠다는 사람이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대한언론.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까?
<laughs> 또 뉴스타파에서 들으면 좀 섭섭해할지 모르겠으나, 예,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그렇다라는 겁니다.
서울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죠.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저희 이거 기록에 남는 거 아시죠? 책임지셔야 됩니다. <laughs> 네.
예.
저희 다 들었고요.
예.
네. 자, 지금 저희가 굉장히 좀 어마어마한 소송이에요. 어떻게 본다면. 그렇죠.
예.
저희 국민의 기본권이 침해당했다. 아주 굉장히 어마어마한 내용의 지금 소송인데 여기에 이제 손해배상이 들어가고 이제 의미가 들어가다 보니까 어떤 몇몇 분들은 돈 때문에 그런 것이냐라는 오해도 있을 수 있단 말이죠. 변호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까 취지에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어찌됐건 간에 책임 있는 자들은 민사상으로 손해배상을 해줘야 되는 것이고, 그러나 그 본질적인 목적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의와 민주주의 실현에 있는 것이지 돈 자체가 목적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러나 어찌됐건 간에 자본주의 사회에서 책임이 있는 자들은 불법행위로 인해서 손해를 끼친 거, 이를테면 그 손해도 구체적으로 들어가 봐서는 이남종 열사의 죽음, 죽은 사람까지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지난 1년간 국정원 부정불법선거로 인해서 생업을 전폐하고 시위한 사람들도 있고, 무수한 그런 손해들, 그러니까 직접 입증하긴 곤란하지만 상식적으로 당연히 이런 뭐 그 일상생활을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영위하지 못하고 목숨까지 잃고 이런 일들이 발생한 것은 금전적으로 당연히 위자를 해줘야 되고, 꼭 정신적인 충격 부분도 충격 부분이지만 실질적으로 생활상의 손해가 발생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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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국민 모두에게.
그렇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 말씀을 덧붙이고 싶은 것은 사실은 이 사건은 박근혜 지지자라고 해서 저를 공격하고 이건 잘못됐다라고 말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기들 말대로도 국정원 부정불법 개입이 없어도 당선될 거라고 했으면 국정원 부정불법 선거로 인해서 박근혜, 내가 지지하는 박근혜 대통령한테 얼마나 명예를 훼손시킨 겁니까?
네. 네.
그게 없었더라면 진짜 정당한 대통령으로서 1년간 각광을 받았을 텐데, 국정원 부정불법 선거로 인해서 제대로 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얼마나 폄훼를 받고 있는 것이냐, 이렇게 생각을 한다라면 오히려 박근혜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이 사건 소송을 해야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오히려 더. 아, 어떤,
역설적으로 상당히 뭐 내 말에 그 사람들이 동의는 안 하겠지만, 아니 제 말이 틀린 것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네.
오히려 박근혜 대통령이 정당한 대통령으로서 훨씬 더 깨끗하게 정정당당한 그 당선자가 될 수 있는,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기회를 김용판, 원세훈이 박탈시켜버린 거 아닙니까?
그럼요.
그러면 더 분노해야죠.
네.
보수들이.
그럼요. 지금 원칙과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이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1년 내내 이 불법 대선 개입 과정 때문에 굉장히 지금 좀 명예롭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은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 소송 많은 국민들이 지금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혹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예, 아까 이제 시효하고 관련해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작년 12월 19일 날 소장 제기한 걸로, 소장 제출한 걸로 끝난 게 아니라 시효 때까지는 국민의 뭐 이 국민들이 원한다라고 하면 아까 말한 그 시효 때까지는 계속 소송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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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이렇게, 네, 또 더 어떻게.
한 3월경에나 2차로 들어갈 그런 계획이고요.
아, 2차로 더 인원을 모집할 계획이신가요?
예, 지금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약간 소강 상태이긴 합니다만은 본격적으로 또 1월 이런 계획이 있다 해서 다시 이제 모집을 해서 또
네. 어디로 들어가서 그러면 저희가 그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
저 다음에 국정원 부정불법선거 치면 노니스라 그래서 카페가 열려져 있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사실은 이렇게 저희 국민들이 나서서 소송을 진행할 게 아니라 알아서 원래라면은 특검, 네, 깨끗하게 이렇게 저희가 벌을 받을 사람은 벌을 받고 책임을 질 사람은 책임을 져야 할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소송이 일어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참 안타까워요. 그렇죠? 자, 그래서요. 자, 오늘 한웅 변호사님과 세 가지 사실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자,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사실은 지난 대선 헌정사상 최악의 부정선거였다. 네, 사실 힘겹게 저희가 이 직선제 일궈내지 않았습니까? 근데도 지금 민주주의가 퇴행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헌정사상 최악의 부정선거였다라고 말씀하신 한웅 변호사님의 말씀 사실로 확인이 됐고요. 자, 두 번째 사실은입니다. 국가기관 대선 개입은 명백한 유권자 기만이다. 네, 이것은 지지하든 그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든 지지 않았든 이런 모든 국민에게 있어서 이것은 어떻게 본다면 우리의 참정권을 침해당한 네, 명백한 유권자 기만인 사건으로 밝혀졌고요. 자, 세 번째 사실은 대선 개입 손해배상 소송의 목적은 정의와 민주주의 실현이다. 네, 뭐 소송으로 인한 뭐 손해배상도 손해배상이지만 가장 중요한 목적은 바로 정의와 민주주의 실현이겠죠. 아주 뜻깊은 소송인 것 같습니다. 네, 저뿐만 아니라 또 많은 국민들이 지지와 응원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힘내시고요. <laughs> 자, 굉장히 좀 답답하기도 하고 어깨가 무겁기도 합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좀 응원 많이, 관심 많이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저희가 다음 시간에도 꼭 알아야 될 사실만을 모아서 여러분들께 사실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발뉴스의 세컨요 곽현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